얘들아, 피해! 어! 얘들아, 괜찮아?
어, 나 괜찮아. 씨, 어디, 어디서 나타난 거야? 아, 뭐야? 스니 프랑켄, 괜찮아? 어, 나 괜찮아. 나 멀쩡해. 너 신경 쓰지 마. 나 멀쩡하니까.
미키야, 괜찮아?
어, 나 괜찮아. 나 멀쩡해.
진짜 저 어디 저 어디 있는 거야? 이거 어디서 어, 이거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해친 거지?
근데 어디선가 하늘도 안 보이게 해치고 말아서 해치고 있었어. 근데 아무것도 안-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어, 미안.
얘들아, 피해!
어, 뭐야? 아!
어서 빨리 나와라! 너 어디 있는 거야? 얘들아, 괜찮아?
어, 랍자, 난 괜찮아.
이거 도대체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? 하나도 안 보이잖아. 이 녀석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